네, 안녕하세요. 찐입니다. 예, 저는요, 예, 오늘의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 건요, 제가 개인기를 이제 하려고 하는데요. 저의 개인기는 어떤 개그냐? 애니메이션에서 나오는 성우를 이제 성대모사 및 흉내를 하려고 하는데요. 첫 번째로 도라에몽에서 나온 도라에몽, 그리고 도라에몽이 그 고양이 인형 로봇이잖아요. 그래서 고양이 봤을 때 도라에몽이 행동하는 를 이제 하겠습니다. 먼저 도라에몽이 이제 친구 집 위에 이제 나비가 놀러오면 이제 하트가 돼요. 하트, 눈이 하트가 이렇게 뿅 나갔고 도라에몽이 하는 말,
나비야.
이러죠. 또 이제 사람들이, 또 다른 사람들이 도라에몽 보고 쟤 파란 너구리 아니야? 그러면은 도라에몽이
아우, 저는 파란 너구리가 아니고 도라에몽이에요. 고양이 로봇 도라에몽이라고요.
네, 이럽니다. 또 이제 친구가 이제 퉁퉁이한테 울면서 도라에몽 찾으면 도라에몽이 열심히 주머니에서 꺼내죠. 꺼내갖고 뭐 예를 들어서 뭐
미래 일기.
이렇게 꺼내면서 얘기하고 어쩌고 저쩌고 또 설명을 해줍니다. 또 그렇고요. 네, 그 다음에 이제 저거는 한 가지가 더 있네요. 이제 만약 이제 그 TV에서 채널, 만화 채널 보시면 이제 뭐 누구누구 생일 축하해 이런 걸 하는데요. 도라에몽이 예를 들어서 어린이들 이제 중에 한 명 이름이 영호예요. 그러면
4월에 영호의 생일을 4월에 영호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해.
네, 이런 식으로 합니다. 또, 그 다음 애니는요, 포켓몬스터의 몇몇 포켓몬들인데요. 일단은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이상해씨,
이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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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.
뭐야, 피카츄는 피카츄! 피카츄! 피카! 피카츄! 피카츄! 피카! 이어서 또 그 게임에 보면 피카츄 배구 있잖아요. 피카츄 배구는 시작할 때 1P, 2P 누릅니다. 그러면 1P 누를 때 P, 또 밑에 누를 때 2P, P, 그리고 1, 이렇게 이제 1P만 눌렀다. 그러면 엔터를 딱 치면 피카츄, P, P, 피카츄 <laughs> 이렇게 나오고요. 그리고 또 애니가 뭐가 있죠? 짱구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캐릭터가 이제 훈이인데요. 아, 훈이? 아, 맹구군요. 맹구가 짱구 부를 때 <clears throat> 짱구야, 우리 축구하면서 놀자. 나는 돌을 좋아해. 돌을 많이 연구해. 이렇게 합니다. 그리고 또, 이렇게 있습니다. 네. 지금까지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 찐이었습니다.